살아서 우리의 승리를 목격하진 못할 테니 유감을 표하지. 허나 여기서 최후를 맞겠다면 좋다. 와서 맞이하거라. 잘 알았다. 죽음을 원한다 이거군. 자비란 없다. 숨을 끊어주마. 과거가 너희를 옥죄리라. 어둠이 두렵느냐? 어둠이 널 거두리라. 자비란 없다. 숨을 끊어주마. 과거가 너희를 옥죄리라. 어둠이 널 거두리라. 어둠이 다가온다. 자비란 없다. 숨을 끊어주마. 자비란 없다. 어둠이 널 거두리라. 과거가 너희를 옥죄리라. 어둠이 두렵느냐?
숨을 끊어주마. 어둠이 널 거두리라. 넌 내게 맞설 자격이 없다. 너희 삶은 여기서 끝이다.
무언가가 제 마법을 방해하고 있어요. 어디까지 온 거죠?
놈이 앞서는군. 영웅들이여, 내게로!
간수가 나락을 벗어나려는 걸까요? 아니면 다른 뭔가를 꾸미는 걸까요?
비바람을 불러일으키자! 맙소사, 놈이 나락을 확장해 오리버스를 집어삼키려 한다.
이제 희망 따윈 없다.
셀 수 없이 많은 놈들이로군. 신세를 졌소, 대영주.
서둘러요! 신하를 도와야 해요!
밴시가 우리 머리를 조준한다. 이 힘은 네가 겨룰 만한 것이 아니다.
내 너의 왕좌는 무너뜨렸으니 이번엔 너를 부숴주겠다. 흔적도 없이 사라져라.
이 전쟁은 여기까지다, 밴시.
이제 희망 따윈 없다.
포기해라, 실바나스.
꼭 이래야만 하나! 항복해라!
내 분노를 맛보아라. 고통의 소리를 들어봐라.
여세를 몰아라. 반드시 간수를 막아야 한다. 수랄, 전방을 부탁한다. 용사들이여, 우린 제독을 돕는다. 휘바람을 불러일으키자.
이제 희망 따윈 없다.
영웅들이여, 내게 오게. 제이나와 합류해야 하네. 실바나스가 우리 머리를 노리는군. 어서 저지해라. 너와 놀아주는 것도 끝이다, 실바나스.
후회하게 해주마. 너희 모두 후회하게 해주마. 흔적도 없이 사라져라.
꼭 이래야만 하나! 항복해라!
이제 희망 따윈 없다.
사울팩을 위하여, 모두를 위하여. 이번엔 네가 질 것이다, 실바나스.
내 분노를 맛보아라.
실바나스! 안두인을 돌려줘!
고통의 소리를 들어봐라.
시간이 없습니다. 오리보스가 나락에 감싸이고 있어요. 조금만 더 버텨주세요. 차원문이 거의 다 열렸어요. 됐어요. 서두르세요.
안 돼! 간수가 심판관을 파괴하려 한다!
용사들이여, 서두르세요. 실바나스를 막아야 합니다.
죽음의 힘이 내 손 안에 있다. 무엇도 나의 분노를 피할 순 없다. 밴시 여왕의 부름을 들어라.
내 공격은 빗나가지 않지. 죽음이 널 기다린다. 무엇도 나의 분노를 피할 수는 없다. 내 비명을 듣고 절망하라. 내 화살은 빗나가지 않는다. 무엇도 나의 분노를 피할 수는 없다. 밴시 여왕의 부름을 들어라. 죽음이 널 기다린다. 무엇도 나의 분노를 피할 수는 없다. 내 공격은 빗나가지 않지.
무엇도 나의 분노를 피할 수는 없다. 내 화살은 빗나가지 않는다. 밴시 여왕의 부름을 들어라.
심판관의 방어가 약해지고 있네. 손 쓸 수 있을 때 간수를 막아야 하네.
늘 나약하기 짝이 없었지. 죽음이 널 기다린다. 무엇도 나의 분노를 피할 수는 없다.
인계했어. 데리고 들어와야지. 내가 왼쪽 쓸게. 이건 맞고 인계해줘. 나 해제 한 번만.
물약들 먹고. 화살 잘 나가고 칼 나를 거예요.
인계했어. 이속기 하나 해놔.
셰퍼 하나만 올려줘요. 아, 셰퍼 말고 바지도 범범이.
본진 쪽에도.
내 공격은 빗나가지 않지. 내 비명을 듣고
화살 다 나가요.
멈춰 있고.
절망하라.
스톱.
됐어. 탱 해제 한 번 올 거야.
뭐, 아니야.
탱 해제.
해제, 해제, 해제. 탱해제.
쓰러져라, 영웅이여.
딜해, 딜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딜해.
놈이 성공했군요.
아, 씨발.
심판관이 쓰러지고 있어요.
하느님, 아버지, 부처님.
선생님들 월요일에 뵙시다.